케리드라네. 와, 잠깐만. 에? 에? 얼음이 아니야? 잠깐, 에? 에? 바람이야? <laughs> 바람 화합이야? 일단 보겠습니다. 화함의 왕관, 독재관, 여황, 총지휘자, 카이, 카이사르는 뭐야? 아, 얘 카이사르란 이름이 있어? 깜짝아, 내가 젠존제 해가지고 카이사르가 뭔가 했다. 이번 삼 점 오 버전 캐릭터들이 싹 다 그냥 눈나 눈나네? 히실렌스랑 케리드라? 이거 브로냐 느낌 나는데? 맞아, 브로냐 상위호환 될 것 같아. 케리드라가 이번에 차분화에 축원 나오면서 어떤 메커니즘인지 다 스포가 됐죠? 일단은 뭔지 몰라도 재행동 관련된 건 무조건 나올 것 같은데 바람 화합의 재행동? 이거 브로냐 상위 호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귀엽다 애가. <laughs> 의외로. 인게임 차분화 우주에서 실루엣 봤을 때는 되게 근엄하고 멋있는 누나 느낌일 줄 알았는데 일단 근엄해 보이긴 해. 근데 외모가 너무 귀엽다 야. <laughs> 나 너무 귀엽다. 야 잠깐만, 이러면은 또 문제가 있다. 이게 케리드라가 화합으로 나왔잖아. 근데 케리드라 전에 나오는 히실렌스가 지들 파츠라 인식이 안 좋은 히실렌스? 걸으면 호구인 케리드라? 그렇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뭔가 히실렌스 걸을 것 같은데 대우가 좀 다를 것 같은데. 맞아, 부틸 때가 딱 그렇지. 부틸 바로 전인가 다음인가가 로빈이었어가지고 부틸도 찬밥 신세가 됐지. 그럴 것 같다 뭔가. 잠깐만, 이러면 트리비 다음에 처음으로 나오는 화합이죠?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 게임의 실세는 화합입니다. 카스, 마이데이, 더르타가 아무리 날고 기어도 트리비, 썬데이, 로빈 선에서 컷이야. 근데 이번에 또 새롭게 나온다? 화합이? 케리드라로 인해가지고 또 붕수에 큰 바람이 불지 않을까. 아니면 그것도 있습니다. 혹여나 지딜 서포터로 나오면 어떨까? 희망을 해보는데 그럴 리가 없겠죠? 일 년 반 만에 나온 히실렌스로도 만족해야지. 아마 아닐 것 같고 그냥 턴클 메커니즘의 서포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턴클을 하냐가 문제죠. 아군의 에스피 최대치를 늘려주는 턴클 스파클 나왔고, 다음에 그냥 단순하게 턴클이랑 궁으로 버프주는 브로냐 클래식하게 있고, 최근에 나온 썬데이 이제 에너지 회복까지 주는 턴클이 있잖아. 맞아, 로빈도 단체 engaging 있고. 근데 케리드란 어떨까? 어떤 메커니즘의 재행동 서포터일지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 최종 피해? 아 근데 최종 피해는 너무 벨붕이야. <laughs> 최종 피해 증가 버프는 야 씨, 그거는 딱 진짜 차분한 우주에서만 해줘야 돼. 아마 치명타나 가피증 같은 건데 되게 독특한 고유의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서포터가 되겠죠. 아니면 아싸리 이번에 파이논 나오잖아. 파이논 파츠일 수도 있지. 아니면은 농담 안 하고 지딜 파츠의 희망일 수도 있고, 아예 그냥 삼 점 오 버전이 싹 다 지딜 밀어주는 걸 수도 있고. 프리나요? 어? 그 느낌 있다. 프리나 느낌 나긴 한다. 파랑색의 단발에 지팡이 있고. 뭔가 근데 프리나보다 살짝 눈나 눈나해진 느낌? 어 근데 바람인 게 되게 의외다. 딱 봐도 얼음인데? 얘가 어딜 봐서 바람이야? 색깔만 봐도 딱 봐도 얼음인데 바로 바람이네? 요즘에 바람이 많이 나오긴 하죠. 세이버, 히아킨, 아낙사, 케리드라까지. 맞아, 이번에 양자 바람이 되게 많이 나와. 이번에 삼 점 오나 삼 점 사 때 이미 죽어있는 히실렌스랑 케리드라 만나러 뭐 과거로 가는 것 같은데. 음.
그때 봅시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다 공개됐는데 지들도 전체적으로 버프 되길 바라면서 시실로 기대해보고 과연 얘가 트리비를 <laughs> 트리비를 딸 수 있을지 기다려봅시다. 오케이, 그러면은 녹화는 여기까지. 이제 이틀 뒤에 파이논 세이버 아처 스킬 공개되는 거 같이 보자. 오케이, 그럼 바이 가보겠습니다.